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오늘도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laughs> 9월 8일입니다. 9월 8일 부부는 한 몸이다. 여기서 부부는 한 몸이라 해서 이 몸에는 부부의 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부 안의 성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는 아내의 것이고 아내는 나의 것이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놀라운 결혼의 신비다. 부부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속해 있어서 서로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그래서 자기 몸은 자기가 주장하지 않고 서로가 주장할 수 있도록 권리가 돼 있는 거예요. 부부가. 그러니까 부부라는 것은 무엇에서냐면 성적인 부분에서입니다. 부부 관계 안에서. 결혼하면 자기 몸을 자신이 주장할 수 없다. 결혼하면 두 사람은 하나가 되고 한 몸이 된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부부의 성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 전이나 결혼 밖의 얘기가 아니죠. 그러나 한 몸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 먼저 서로의 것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부부의 성생활이다. 부부가 되면 먼저 배우자를 즐겁게 해야 한다. 그것이 곧 자신의 즐거움이 된다. 부부 안에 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창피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무관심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세상에서 말한 성을 너무나 많이 더럽혀놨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라고 인식할 수도 있잖아요. 더러운 것도 근데 아니고 그것은 거룩한 것, 아름다운 것, 신성한 것, 즐거운 것. 왠지 아세요? 이 부부 안에 성은 누가 만드셨냐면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아름다우시고 거룩하시고 사랑스러우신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만든 모든 것은 그분의 속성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속성 그대로 부부의 성에 갖고 있어요. 거룩하고 아름답고 즐겁고 행복하고 선하고 이런 것들이죠. 하나님의 속성이 들어있는. 근데 이것을 이 성이라는 것은 제가 계속 안에 앞 이 꾸며주는 말을 사용했죠. 부부의 성. 그냥 성이 아니고 부부의 성. <laughs> 이 성이라는 것은 부부라는 이 울타리 안에 주신 것입니다. 부부의 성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부부라는 결혼이라는 이 울타리 안에만 주신 거예요.
이 울타리 안에 이 부부의 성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부부만이 누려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laughs> 부부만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이죠. 그런데 부부 밖에서 이것이 너무 많이 누리게 되잖아요. 지금 문화가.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마치 무엇과 같냐면 최근에 막 폭우가 쏟아졌잖아요. 그러면 이 폭우가 문제는 뭐냐면 폭우가 쏟아졌다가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뭐 저수지가 있고 댐이 있고 막 이렇게 물을 모아놓은 곳이 있잖아요. 근데 이 물을 모아놓는 것은 왜 모아놓냐면 정말 이 농사에 뭐 예를 들어서 농사에 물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 물을 대려고 굉장히 유용한 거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흘러서 이쪽을 아름답게 만들려고 그 안에 또 무한히 많은 생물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 이 성을 이 물에 비유하거든요. 우물물에도 비유하는데 우물이 없으면 말라 죽죠. 우리가 사람이 물을 못 마시면. 그 다음에 바닷물도 마찬가지죠. 가끔 지진이 난 다음에 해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쓰나미가 돼서 더 이렇게 물이 넘쳐서 바닷물이 넘쳐서 쓰나미가 돼서 육지를 덮치면 어떻게 됩니까? 파괴를 가져오죠. 마찬가지입니다. 성은 이런 결혼이라는 댐 안에, 테두리 안에, 한계선 안에 있을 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 댐을 넘쳐버리고 둑을 밀고 나가서 다른 데로 흘러버린다면 짓밟히게 되고 더러운 것이 돼서 사람들을 파괴하는 파괴력을 갖게 됩니다. 본인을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나라를 파괴하는, 사회를 파괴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꼭 성은 결혼 안에만 주셨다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laughs> 이 울타리 밖으로 성이 흘러가면 파괴력을 갖는데 똑같은 의미로 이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부부 안에서 성을 서로 누리지 못한다면 또 파괴력을 가져요. 무슨 말이냐면 부부가 성관계 전혀 안 하고 또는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요구하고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거절하고 이러면 행복하지가 않죠. 싸움이 되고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부 안에서는 꼭 성을 누리세요. 성을 즐겁게 누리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얘기할 것입니다. 곧 나옵니다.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부부 안에는 성이라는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은 부부 안에서만 누려야 된다. 그런데 부부 안에서는 꼭 누려야 된다.
그리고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본문의 핵심은 뭐냐면 서로의 몸을 내 것이라 하지 말고 서로의 것이라고 인식하면서 상대의 즐거움을 신경을 써줘야 된다. 이게 사랑이죠. 안 돼! 내 몸이야! <laughs> 노터치! 이렇게 아니라 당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나를 줄 수도 있고 또 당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신경 써야 되는 건 뭐냐면 부부관계를 누릴 때요. 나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경의 황금률이 그거잖아요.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그리고 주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주는 자가 복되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부부의 성의 이 말씀들이 굉장히 적용이 돼요. 상대를 즐겁게 하려고 하면 결국 자신에게 즐거움과 행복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은 뭐냐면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상대를 이용하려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이 부부 안에서 성적인 부분에 나의 배우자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만족하게 해줄 수 있을까? 이걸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부분에 집중을 하면 결국 그 행복이 자신에게 돌아와요. 왜냐하면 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근데 하나님의 원칙에 이건 주는 자가 복되다. 주는 자가 결국은 받게 돼요. <laughs> 자, 이제 부부 안에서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이게 이제 계속 나오는데 연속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명언은 임은 나의 것, 나는 임의 것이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부부의 몸의 부분의 일치됨을 위해서 나는 당신의 것이고 당신은 나의 것이다. 이 의미가 도대체 뭘까? 또 잘 모르겠으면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의미가 무엇인지 부부 안에서 꼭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부부 안에 이 성적인 즐거움을 꼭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지혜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계속 나눠드릴게요. 도움이 되는 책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기대하시고 <laughs> 오늘의 핵심은 부부 안에는 아름다운 선물이 있는데 그게 성인데 그것은 상대의 즐거움을 위해서 더 많이 주려고 해야 된다. 상대의 만족을 신경 써야 된다. 그러면 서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편은 아내의 만족을 위해서 애를 쓰고 아내는 남편의 만족을 위해서 애를 쓴다면 서로 만족하게 돼서 정말로 친밀하고 행복한 그런 부부, 진짜 하나됨을 경험하는 그런 부부 생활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부부끼리 이런 대화를 좀 해보세요. 당신은 나의 것이고 나는 당신의 것인데 그게 무슨 의미일까? 여보, 우리 한번 알아보자. <laughs> 이렇게 대화하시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